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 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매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함께 읽습니다. 또 그의 왕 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대상 이십구 장은 역대상의 맨 마지막 장으로 다윗의 감사 기도와 간구, 그리고 다윗의 행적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자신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솔로몬과 그를 통하여 짓게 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만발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난번 말씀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보았듯이 성전을 짓기 위한 모든 것을 다 준비하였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모든 일꾼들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그 모든 준비물과 사람들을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을 짓기만 하면 됩니다. 주춧돌을 놓고 백성들에게 명령만 하면 됩니다.
다윗은 자기의 왕권으로 성전을 짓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결코 성전 짓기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하나님께 송축하며 감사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바로 역대상 마지막 이십구 장의 핵심 내용입니다. 분명 다윗이 성전 짓기 위한 모든 준비들이 언급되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성전 짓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하나님의 성전 짓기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한 다윗이 대단해 보이고 주인공 같아 보이지만 다윗은 그 모든 주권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십일 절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찬송을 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아멘. 즉 다윗은 자신이 준비한 이 모든 준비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라고 찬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과 같이 또 고백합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이 다 주의 손에서 받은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주님께 드렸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즉 지금 이 역대상 본문은 다윗에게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고 다윗이 찬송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께 이 모든 영예를 돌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행했던 모든 성전 건축 준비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준비되었고 그것은 곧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다윗의 모습과 기도를 통하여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어떠한 자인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는 바로 자신이 주인공이 되려기보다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자입니다.
이것은 곧 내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왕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는 내 성전을 짓지 못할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윗은 자신이 성전을 지으려고 하지 않고 철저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이 성전을 짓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다윗은 자신의 아들 솔로몬을 위하여 모든 성전 건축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다윗의 철저한 순종은 바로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이시며 이스라엘의 주인이시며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곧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찬송과 예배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온 회중을 향하여 예배를 인도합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며 여호와께 제사하며 예배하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다윗은 마지막까지 성전 건축을 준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다윗이 통치했던 시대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경배가 충만했던 예배의 시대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다면 다윗은 성전을 건축했겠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곧 다윗의 마음의 소원이었기 때문에 성전 건축, 건축하기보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뜻과 우리의 소원을 우리 인생의 마지막 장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향한 순종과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경배로 우리 인생의 마지막 장을 가득 채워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곧 우리에게 참 기쁨이며 하나님이 받으실 존귀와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세웁니다. 이건 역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했다는 표현이 반복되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즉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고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이 증명됩니다. 왜냐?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 역대상 말씀을 통해 포로 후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읽고 묵상한 이 역대상 말씀은 시대상으로는 성전이 멸망당하기 전이지만 이 말씀이 전달되고 읽혀지기 시작한 때는 폐허가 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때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을 하여 폐허가 되어버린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이 역대상 말씀을 듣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듣고 있는 이 말씀의 내용이 바로 성전 건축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윗의 후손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실 것이라는 약속의 이야기입니다. 다윗 왕을 통하여 모든 성전 건축 준비를 다 하였고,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영광스럽게 세워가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모든 이야기는 포로 귀환 후 다시 하나님의 성전과 성벽을 재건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이야기였던 겁니다. 이스라엘의 범죄와 실패로 무너져버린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다윗과 그의 후손을 통하여 새롭게 세워진다는 것. 이 모든 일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으로 되어진다는 것. 이것이 바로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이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겁니다. 비록 그들에게는 과거의 역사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 건축 이야기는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전을 다시 세우실 것이라는 약속과 소망의 이야기입니다. 단지 과거의 이야기를 회상하며 과거로 돌아가자, 과거를 회복하자 그 이야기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과거보다 더 위대한 미래가 있고 그 미래를 향하여 여전히 신실하게 자기 주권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아 누리게 됩니다. 무너진 성전 이야기는 단지 물리적 성전이 아니요 하나님과 단절되어 버린 이스라엘의 영적 폐허를 말씀하는 것이며 그 영적 사망 상태를 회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를 위한 영원한 성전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성전의 회복, 하나님을 향한 참된 예배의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 회복은 반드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셔야 하며 그분이 자기 주권으로 우리를 다스리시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나는 왕이 아니고 왕의 명령에 순종하는 다윗과 같은 예배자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의 삶을 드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의 회복을 누리는 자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그 성전 회복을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그분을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모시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무너질 성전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 주 예수께서 다스리시며 예비하고 계시는 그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광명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역대상 말씀을 통하여서 반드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 안에 참된 성전의 회복을 이루어 주셨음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신다는 확신 가운데 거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